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비입니다. 오늘 살펴볼 슈퍼로봇 제품은 슈퍼로봇 초합금 용자경찰 제이데커의 제이데커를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제품을 보기에 앞서 용자경찰 제이데커가 무슨 작품인지 그리고 어떤 스토리를 보여주고 있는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용자 시리즈 6번째 작품으로서 초 AI를 이식한 경찰 로봇 데커드가 토모나가 유우타, 국내명 최종희를 만나게 되면서 로봇이지만 마음이라는 감정을 얻어 보다 인간적으로 범죄자들을 체포한다 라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여타 다른 용자 시리즈와는 다르게 인간인 유우타와 데커드의 우정이 빛나는 작품이며 다른 멤버들 또한 사람들 간의 교류를 통해 모르는 부분을 깨닫거나 인간미가 보이는 표정과 감정들을 표출하는 등 로봇이지만 보다 인간다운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국내에서도 로봇 수사대 K캅스라는 이름으로 방영했으며 로봇 애니메이션에서는 보여줄 수 없는 신선한 장면들이 다수 등장해 많은 팬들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그럼 설명은 이렇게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어서 박스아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박스아트부터 살펴볼까 합니다. 박스아트 슈퍼로봇 초합금 브레이브 업 제이데커. 널 보니까 너무 좋아. 제이데커. 제가 진짜 처음으로 DX를 샀던 게 바로 이 제이데커였습니다. 용자 시리즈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너무 좋네요. 지금 이 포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이데커로 합체했을 때 그 포즈를 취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우, 박력 있어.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 같은 경우에는 제이데커의 이름과 함께 이미지가 박혀있는 것을 볼 수 있겠고요. 하단부도 마찬가지네요. 그래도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색상이 조금 더 나와있는 형태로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뒷면. 와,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제이데커 오프닝 마지막 장면입니다. 이렇게 제이데커가 석양을 등에 지고서 이렇게 막 슝 하고 날아가는 그 장면인데, 와, 여기 앞에 이제 막 종일이랑 이제 막 경찰청장님이랑 막 이제 막 몇몇 캐릭터 이렇게 딱 서 있어야 되는데 말이죠. 아, 좋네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 이제 전자경봉과 제이버스터를 쥐고 있는 제이데커의 모습. 와, 진짜 너무 좋다. 이미지. 와, 이거는 진짜 빨리 만져보고 싶어요. 자, blister 같은 경우는 하나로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제이데커의 본체 하나와 이제 백팩, 그리고 전자 경봉이 보이고 있고요. 보니까 손 파츠가 은근히 많네요. 일단은 이게 편손 같죠? 네, 편손. 그리고 이제 무장손 두 개. 하나는 이제 전자 경봉을 쥘 수 있는 손 파츠 같고, 이제 위쪽 같은 경우는 이제 제이버스터를 쥘 수 있는 손 파츠 같고, 그리고 위쪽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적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그런 손 파츠인 것 같고, 위쪽 같은 경우는 이제 베이스 올릴 수 있는 조인트 파츠, 그리고 옆에는 제이버스터 라이플 모드, 그리고 위쪽 같은 경우는 제이버스터 발칸건 모드가 자리하고 있네요. 자, 그럼 이제 제품들 하나씩 꺼내서 살펴볼까 합니다.
자, 그럼 제이데커의 외형을 살펴볼까 합니다. 와, 정말 너무 멋있다, 제이데커. 아, 이게 얼마만입니까, 진짜. 이게 꼬꼬마 시절 때 이후로는 거의 못 봤던 것 같은데, 와, 진짜 이 쫙쫙 펴져 있는 날개에 검은색, 흰색의 조합. 와, 이 모노톤 조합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원래 용자 시리즈를 한다면은 파란색에 붉은색에 노란색에 막 이렇게 막 tricolor 같은 컬러가 사용돼야 되는데, 제이데커 같은 경우에는 그 틀을 좀 부셨는데도 굉장히 멋있다라는 게 아주 돋보이는 그런 친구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얼굴부터 보도록 합시다. 얼굴 같은 경우에는 조형 자체가 꽤 예쁘게 잘 나왔어요. 다만 이제 눈 부분이 조금 작다라는 게 약간의 아쉬운 포인트이긴 하지만 그래도 위쪽에 있는 경시청의 노란색 파츠라던가, 그리고 위쪽, 이 사이렌 부분 클리어 파츠를 쓰고 있기 때문에 와우 와우, 진짜 눈 잠깐만 떼더라도 그 사이렌이 울릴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죠. 얼굴을 측면에서 봤을 때도 참 예쁘게 잘생겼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턱 부분, 예, 턱 부분도 나름 이제 볼륨감 있게 조형이 됐다라는 게 아주 마음에 드네요. 와, 이렇게 또 측면에서 보니까 되게 예쁘다. 그죠? 그리고 가슴에는 브레이브 폴리스의 로고와 함께 데커드의 앞부분이 떡하니 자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야, 이 브레이브 폴리스가 이제 국내판에서는 이제 태극마크로 바뀌었었는데 그 당시에는 그런 거 전혀 모르고서 와, 태극마크다 하고서 되게 좋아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데커드의 양옆에는 이렇게 또 금색의 날개처럼 장식이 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예쁜 부분이고요. 그리고 어깨 같은 경우는 이제 제이로더의 앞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유리창 부분이어야 되는데 약간 남색으로 도색되어 있다는 게 특징적인 부분이고요. 그리고 어깨 위로는 제이로더의 사이렌의 형태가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제이로더 쪽에 이 사이렌 파츠가 조금 더 디테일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네요. 이어서 뒤를 보더라도 나름 이렇게 디테일이 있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몰드 확실하네요. 자, 그리고 날개 부분. 와, 진짜 이 쫙쫙 펴져 있는 날개. 진짜 볼륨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어우, 너무 좋네요, 진짜. 오, 이게 그쵸. 이게 날개지. 야, 이 반짝이는 유광 처리. 크, 진짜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날개는 이렇게 쫙 펴고 있지만 옆에서 봤을 때는 뒤로 가동을 합니다. 위아래로는 가동을 하지 않아요. 대신 이제 앞뒤로는 가동을 하기 때문에 날아가는 연출에 있어서는 조금 더 박력 있게 날아가는 연출을 보여줄 수 있겠죠. 이어서 팔 같은 경우에는 좀 투박한 느낌도 들기도 하지만 나름 심플한 멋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팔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허리 같은 경우에는 뭐라면 좋을까요? 붉은색의 포인트, 그리고 이제 검은색, 그리고 이제 금색으로 하여금 딱 심플한 형태의 허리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리가 참 예뻐요. 네, 정말 예쁩니다. 이 뭘 하면 좋을까요? 합체를 포기한 상태에서 외형만 놓았기 때문에 이 각진 다리의 모습, 와, 이거는 진짜 저는 합체도 합체인데 이렇게 외형 중시의 모습으로 나온 이런 피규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떡하니 세워만 놔도 멋있는 그런 친구이다 보니까요. 오, 오, 진짜 그냥 오라는 감탄사밖에 나오지가 않네요. 이게 분명히 한 5년쯤 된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봐도 정말 너무나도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추억 보정이라는 걸까요? 그리고 슈퍼로봇 초합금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다리 부분에 굉장히 무게중심이 많이 쏠려 있습니다. 일단 이 발 부분 자체가 굉장히 묵직합니다. 여기도 다이캐스트를 쓰고 있어요. 하지만 이 다이캐스트를 쓰고 있다 하더라도 이 접합선, 어우, 정말 적나라하죠. 아주 그냥 일자로 그냥 정직하게 갈라버리고 있어요. 사실 이걸 처음 보고서 이거 그냥 디테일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발의 아래쪽을 보니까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냥 접합선이었습니다. 네, 그냥 접합선이었을 뿐이었어요. 자, 그럼 이어서 무장도 살펴봐야겠죠? 무장 하나씩 보도록 하죠. 무장 같은 경우에는 가장 먼저 살펴볼 친구가 바로 요 친구입니다. 전자경봉. 일단은 전자경봉 같은 경우에는 작중 2화에서 처음 등장을 했었는데 이 친구 가지고서 이제 막 전투기 로봇들을 휘뚜루마뚜루 패버렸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용자 시리즈에서 검이 아니다. 1호 메카인데, 합체 메카인데 검이 아니다 라는 게 약간 충격적이기도 했어요. 일단 뭐 경찰이니까 검은 쓸 수 없으니 경봉이라도 쓰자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전자경봉을 넣어준 것 같은데 약간 아쉬웠던 무장이기도 했어요. 이 전자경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용 전자경봉용 손이 부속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쥐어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날아가면서 전자경봉을 휘두르는 액션 포즈를 취해줄 수 있습니다. 이 전자경봉 손파츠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한 세트가 부속이 되니까 뭐 오른손을 쥐어주시든지 아니면 왼손으로 쥐어주시든지 그거는 여러분들의 자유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어서 볼 친구가 바로 요 친구입니다. 제이버스터 발칸건 모드. 발칸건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탄을 사용했던 친구입니다. 원래 제이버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라이플의 형태를 취했었는데 일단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실탄으로 해서 연사가 빠른 그런 형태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앞부분을 전개해주면은 이렇게 라이플 모드의 제이버스터를 쓸 수 있게 되었었죠. 사실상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모습이란다면 바로 요 친구죠. 네, 라이플 모드. 이게 이제 제이데커의 필살기였죠. 건맥스 맥스캐논 모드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게 제이데커의 필살기였죠. 그래서 이 제이버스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전용 손parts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전용 손parts를 자, 이렇게 제이버스터에다가 끼워줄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제이데커가 원작에서 보여줬던 제이버스터를 파지해서 발사하는 연출로도 재현이 가능합니다. 이때는 편손을 사용을 해서 아래쪽을 받쳐준 뒤에 제이버스터 손parts를 사용해서 연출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일단은 편손 같은 경우에도 한 세트가 부속이 되니까 반대로 쓰셔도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겠죠. 자, 그리고 또 아쉬우니까 제이버스터 발칸건 모드도 이렇게 장비를 시켜봤는데 총신이 조금 짧다라는 느낌만 있을 뿐이지 괜찮습니다. 이렇게 또 쥐어주는 것 자체로도 굉장히 예쁘고요. 그리고 이렇게 왼손에만 장비되어 있는 손가락 파츠를 사용해서 어딘가를 지향하고 있다라는 그런 액션 포즈도 취해주면 참 예쁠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제이데커의 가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목관절 같은 경우에는 위로 크게 올려줄 수 있습니다. 아까 박스아트 뒤쪽에서도 봤지만 이렇게 오프닝 마지막에 한 장면을 위해서 크게 들어 올려줄 수 있다는 것, 이거는 정말 좋은 서비스인 것 같죠? 그리고 고개를 아래쪽으로 또 크게 내려줄 수 있기 때문에 카리스마 있는 모습으로도 충분히 재현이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얼굴의 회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문제없이 휙휙 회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역시 아무런 제약이 없다 보니까 쉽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어서 어깨 부분. 어깨 같은 경우에는 이 제이로더의 장갑 자체가 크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팔도 굉장히 크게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또 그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또 내부 관절을 보게 되면은 앞으로 크게 빠져나오는 기믹이 있습니다. 와우! 정말 괜찮죠? 그래서 와, 진짜 가동은 최고다 라는 말이 저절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가동을 빡빡하게 잡아주는 게 내부 다이캐스트 제품이다 보니까 이것도 굉장히 좋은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앞서 보셨지만 이렇게 또 앞쪽에 있는 장갑 자체가 앞으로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 크게 뻗어줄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포인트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어서 팔도 보도록 하죠. 팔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축 자체가 180도 회전하는 것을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팔꿈치 관절 자체도 오, 정말 크게 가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와우! 그리고 팔꿈치 자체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가동을 합니다. 내부 또 볼관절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동하는 것을 볼 수 있고, 더군다나 이 팔꿈치 관절 자체가 다이캐스트입니다. 그래서 파손되는 위험이 굉장히 작다라는 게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손목 보도록 하죠. 손목 같은 경우에도 손목 자체가 가동을 합니다. 와, 이것까지 가동할 줄은 몰랐는데 말이죠. 이 부분도 가동을 하고 손목 자체도 볼관절이기 때문에 크게 가동하고, 당연히 위아래로의 가동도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 있는 내부 관절 같은 경우에도 볼관절인데 이것도 힘을 주면은 크게 크게 따로 올라옵니다. 그죠? 보이시죠? 와, 이 손목 가동 같은 경우에도 놀랍습니다. 정말 좋아요.
이어서 허리 가동 같은 경우는 좌우로 굉장히 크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부는 당연히 볼관절이기 때문에 그런데 상하로의 관절 자체는 뭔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상체를 슥슥슥슥슥슥 위로 잡아당겨 주신 다음에 아래로 내리게 되면은 굉장히 크게 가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고관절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있는 스커트를 휙 하고 위로 올려주게 되면은 내부에 또 다이캐스트로 되어 있는 고관절이 보이게 됩니다. 와, 진짜 대단하죠? 그리고 여기서 또 멈추는 게 아니라 이 고관절 자체는 아래쪽으로 내려줄 수도 있어요. 보이시죠 지금? 아래쪽으로 축 이동이 된 거. 그래서 이 기믹을 써서 앞쪽으로 굉장히 크게 들어 올려줄 수 있습니다. 와, 보이시나요? 그죠? 약 90도 이상으로 들어 올려지는 거. 그리고 옆으로도 당연히 크게 들어 올려집니다. 와, 진짜 가동 하나만큼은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무릎 가동 같은 경우에도 딱, 와, 지금 보이시나요? 허벅지 슬라이드, 그리고 둘, 이렇게 해서 굉장히 크게 접히는 거. 와, 대단한 것 같아요. 허벅지 슬라이드, 그리고 이중관절. 와, 대단합니다. 정말 너무 좋네요. 다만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먼저 슬라이드를 하고서 다리를 접어주게 되면은 똑바로 안 접힙니다. 이 부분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래쪽을 먼저 잡고서 넣어준 다음에 허벅지로 마무리하는 그런 가동이 이렇게 이어져야 됩니다. 이 점 주의하세요. 발목 가동 같은 경우에는 좌우로 정말 작게 움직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당연히 내부에는 이렇게 연장 기믹이 있습니다. 와, 연장 기믹에다가 내부 조인트는 또 다이캐스트입니다. 와, 그래서 굉장히 크게 크게 움직여줄 수 있어요. 뭐 앞뒤 상관없이, 양옆 상관없이 정말 크게 크게 움직여줍니다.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부속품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손 파츠는 전부 다 살펴봤으니까 한 가지만 소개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제이데커를 베이스 위로 올릴 수 있게 하는 조인트 파츠가 있습니다. 이 조인트 파츠 같은 경우에는 제이데커의 고관절 아랫부분에다가 장착을 시켜주신 뒤에 이렇게 제이데커를 공중에다가 띄워놓을 수 있는 형태로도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액션 베이스라던가 아니면 이제 혼스테이지를 사용해서 자유롭게 연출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슈퍼로봇 초합금 제이데커를 살펴보았습니다. 정말이지 어렸을 적에 보았던 그 늠름한 제이데커가 제 앞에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감격스럽습니다. 꼬꼬마 시절 부모님에게 졸라서 샀던 DX 제이데커를 가지고 놀던 때가 기억나기도 하면서 작지만 묵직한 이 슈퍼로봇 초합금 제이데커를 만지고 있자니 감회가 새롭네요. 개인적으로 이 슈퍼로봇 초합금 라인업에서 다양한 용자 시리즈가 나와주었으면 좋겠는데 안타깝게도 전 제품이 나오지 못했다는 게 너무나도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